아빠, 나 이천만 원만 빌려줘.
자신에게 이천만 원을 빌려달라는 딸 은정의 말에 당황하는 기환.
이번이 진짜 마지막이야. 그 사람 이제 진짜 안 그런데. 이번에만 합의 잘하면.
그 새끼 또 사람 쳤어?
이미 폭행 전과가 세 번이나 있는 딸 은정의 남편. 이번에는 정말 그냥 넘어갈 수 없다고 생각한 기환은 딸의 부탁을 거절하려 하지만 자신의 딸에게서 합의금 이천만 원을 대신 내달라는 부탁을 받게 된 기환. 몇 번이나 딸을 위해 사위의 합의금을 내주었던 기환이기 때문에 기환에게는 더 이상의 자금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딸은 만삭의 임산부. 기환은 정말 마지막이라는 조건으로 만삭인 자신의 딸을 위해 큰 목돈을 구해야 하는데요. 이런 기환의 앞에 어떤 일이 벌어질지 함께 지켜보시죠. 결국 기환은 딸을 위해 은행에 대출을 받으러 가고,
이천십오 번 고객님. 아, 네. 이쪽으로 오시겠어요? 네. 네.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저 대출 확인 좀 하려고요.
저 고객님? 고객님 현재 신용 등급이 너무 낮으셔서 일반 대출이 어렵겠는데요.
하지만 이미 여러 번 대출을 통해 합의금을 대줬던 기환은 낮은 신용등급으로 딸이 부탁했던 이천만 원을 준비하지 못하게 되고, 기환, 도저히 어떻게 돈을 준비해야 할지 모를 막막함에 통장만 들여다보고 있던 바로 그때 시끄럽게 울리는 기환의 핸드폰. 기환, 전화를 받는데
여보세요?
네, 고객님. 사랑저축은행 상담원
전화기 너머에서 들려오는 어이없는 목소리에 짜증스럽게 전화를 끊으려는 기환.
고객님께서는 현재 연 이 퍼센트로도 안 되는 금리에 최대 삼천만 원까지 바로 대출 가능하십니다.
하지만
어, 얼마라고요?
저희 쪽에서 대출 가능하시게 조정해드리려면 저희가 지정해드린 계좌로 삼백만 원 정도 입금해 주시면 오 분 이내에 바로 대출 가능하게 되시고요.
기환의 반응에 상담원 더욱 어려운 금융 용어들을 내뱉으며 열심히 자신들의 금융 상품을 이야기하는데,
에, 잠깐만요.
결국 기환은 딸의 부탁을 들어주기 위해 여기저기서 돈을 빌려 삼백만 원을 마련하고 상담원이 불러준 계좌번호로 송금을 하는 기환.
두 번만 잘.
보내실 분은 주민등록번호를 입력.
예, 입금했습니다. 공탁금이요?
하지만 상담원은 기환의 신용등급을 올리는 과정에 문제가 생겨 기환에게 공탁금 이백만 원을 추가로 요구하고
예, 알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다시 한번 기환은 이백만 원이라는 돈을 지인들에게 빌려 마련합니다.
아, 그래요? 아, 고마워. 내가 잊지 않을게. 어? 이백만 원 입금했습니다.
기환이 입금한 것이 확인되자마자 전화를 끊어버리는 상담원.
뭐야, 이거.
그런 태도에 당황한 기환은 계속해서 상담원에게 전화를 거는데 상담원은 끝끝내 전화를 받지 않았고 그렇습니다. 이렇듯 전화로 신용등급이 낮아도 대출이 가능하다고 하면서 돈을 먼저 송금하라고 하는 경우는 대부분 대출 사기형 보이스피싱 가능성이 아주 매우 높습니다. 보이스피싱을 의심하고 단호히 전화를 끊는 당신, 당신의 안전한 금융생활, 금융감독원과 범금융권이 함께합니다.